우리 삶에 하나님을 알아감이 꼭 필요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은 이라고 해서 우리가 알아가야 할 하나님의 모습 네 가지, 하나님에 대하여 여러 가지를 설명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삼위일체고 하나님의 형상과 문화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예. 오늘 우리 찬양팀 우리 세 친구가 있는데 우리 세 친구 한 번만 더 나와주세요. 찬양팀 한 세 사람 한 번만 더 나와주세요. 예. 아, 이렇게 좋아서 웃어요? 예, 앞을 보고. 자, 예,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자, 앞을 보고 저기에 하나님은이라고 어, 네 개의 단어가 있어요. 내가 아는 단어. 나 저거 알아요. 형제요. 저 중에 아는 단어가 창조주라는 단어 아세요?
오...
예. 아, 이제 줄이 막 바뀌고 있어요. 형제요. 저기 있는 단어 중에 아는 단어 있나요?
삼위일체.
응? 삼위일체를 알아요? 삼위일체가 뭐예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와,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와, 뜻밖인데? 미안해요. 예. 자, 자매요. 저기 있는 내 단어 중에 아는 단어 있나요?
창조주 삼위일체 하나님 형상.
오, 삼위일체는 설명했으니까 어, 하나님 형상 어떻게 알아요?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라는 것.
아빠 닮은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다행이네요. <laughs> 고맙습니다. 차렷 경례 들어가 주세요. 사실 우리 친구들이 안다는 것 자체가 놀라운 거예요. 모를 수 있는데 그러니까 뭐예요? 알아가야죠. 모르니까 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하여 사실은 이 네 가지 개념만 알면 신앙을 또 믿음을 분명하게 가질 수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을 모르니까 내가 믿음을 가지거나 신앙을 가지는 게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야 한다. 첫 번째, 어떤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알아야 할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에요. 자, 두 개의 양양이가 있습니다. 두 마리의 양양이가 있는데 무엇이 맞을까요? 어떤 말이 맞을까요? 자, 창조주 하나님은 이런 말이다. 하나님이 만드셨다라는 말이다.
어, 아니야. 창조주라는 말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라는 말이다. 무엇이 맞을까요? 하나, 둘, 셋. 어, 어, 어. 일 번, 일 번. 자, 첫 번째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말이다. 자, 손 들어보세요. 하나, 둘, 셋. 예, 알았어요. 예, 코를 후비고 있으시네요. 자, 두 번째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 손 들어보세요. 하나, 둘, 셋. 예, 감사합니다. 다 틀렸습니다. 정답은 두 개 다 맞습니다. 허허허, 재밌다. <laughs> 자, 창조주는 말이 뭐냐면 하나님이 만드셨다라는 동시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다라는 말이 포함되어 있는 말이 창조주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셨다. 여러분 이거 믿겨지세요? 이거 이해가 되세요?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어요. 내가 당연히 부모님을 닮았죠. 근데 그 부모님은 누구를 닮았을까요? 부모님의 부모님을 닮았겠죠. 그 부모님의 부모님은 누구를 닮았을까요? 부모님의 부모님의 부모님을 닮았겠죠. 그러면 부모님의 부모님의 부모님은 누구 닮았을까요? 올라가고 올라가면 누구를 닮았어요? 아담과 하와를 닮았겠죠. 아담과 하와는 누구를 닮았을까요? 하나님을 닮은 거예요. 왜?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에. 자, 하나님이 만드셨다라는 것의 제일 중요한 의미는 무엇이냐면 불량품이 아니고 걸작품이라는 것입니다. 예? 자, 얼마짜리입니까? 예, 누가 원해요? 예. 자, 만 원짜리예요. 이건 만 원이죠. 근데 왜 만 원일까요? 만 원이라고 쓰여져 있으니까. 원래 조폐공사에서 은행에서 만 원이라고 만들었으니까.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자, 한번 보세요. 얼마짜리예요? 여전히 만 원 원하세요? 어? 진짜 이렇게 다 구겨졌는데? 한 번 더. 헤이! 헤이체! 헤체체체! 발로 밟았어. 어머, 어머, 가슴 아프다. 얼마예요? 여전히 만 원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요, 이렇게 구겨지고 발로 밟아도 이게 만 원인 걸 알아요. 왜? 만 원짜리 가치니까. 가치는 안 바뀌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게 구겨졌다고, 야, 이거 구천 원짜리야 그러면 그 사람이 이상한 사람이에요. 야, 발로 밟았으니까 야, 오천 원짜리야 그러면 그거야말로 바보인 거예요. 우리에게 사단이 하는 일이 바로 그거예요. 야, 네가 믿음이 없으니까, 넌 그렇게 실패했으니까, 너 그렇게 잘 못하니까, 야, 너는 얼마나 가치가 없는지 몰라, 불량품이야. 아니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아주 아름다운 작품이에요.
그런데 이 작품을 죄가 무너뜨린 거죠. 무너뜨린 그 죄의 자리를 예수님 회복시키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이 만드신 존재임을 안다면 여러분, 아무리 이 땅에서 실패해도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아, 혹시 여러분 이 사람을 아십니까? 오랜만에 다섯 곡의 퀴즈를 해보겠습니다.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첫 번째, 여름 성경학교 연극에 자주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모르겠죠? 두 번째, 어? 에스더, 아, 에스더일 수도 있는데 두 번째, 아, 그의 짝꿍이 있어요. 그의 짝꿍은 부자입니다. 오, 세 번째, 부자에 비해서 이 사람은 가난합니다. 누굴까요? 어, 누구? 어? 서론이 누구? 나사로. 아, 역시 예쁜 애들이 이런 것도 잘 알아요. 나사로. 그러니까 뭐예요? 사람이 나사가 빠지면 나사로 쪼여야 돼. 그쵸? 나사로. <laughs> 나사로예요. 그 나사로가 사실은요, 평생을 거지로 살았어요. 근데 죽어서 천국에 갔을까요? 못 갔을까요? 천국에 갔어요. 하나님 품에 안긴 거예요. 평생 사람들이 볼 때는 야, 너 돈도 없잖아. 야, 너 실패했잖아. 너 돈 받아야 살잖아. 하나님 보실 때는 아름다운 작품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만드신 것을 알면 우리는 언제나 어디에서나 우리가 믿음으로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뭐냐면, 너는 하나님의 작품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 보실 때 너무 아름답다. 쉬운 말로 자랑스럽다. 영어가 제일 간단하더라고요. 따라합시다. Very good. Very good. Very good. 예. 정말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실 때 다른 건 야, 좋다. Good. 근데 사람을 만드시고는 very good. 아, 내가 그렇게 좋은 거구나. 내가 그렇게 좋구나. 제가요, 요즘 그 하는 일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 박사과정에 있는 목사님들 이렇게 숙제를 내면 이제 논문을 쓰기 전에 그 숙제를 제가 평가를 해요. 그러면 한 스무 페이지 되는 거 읽고 다시 쓰세요. 이게 뭡니까? 이것도 고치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숙제를 이렇게 검사를 해주는데, 아, 어떤 분이 너무 잘했어요. 생각한 것보다 너무 열심히, 아, 똑똑하시다. 연구를 정말 열심히 하시는구나. 그래가지고 제가 A 플러스로 딱 매겨드렸어요. 목사님 점수는 A 플러스입니다. 그랬더니 답변이 왔어요. 목사님, 저한테 교수님이라 하겠네. 교수님 너무 황홀해요. A 플러스를 주셔서.
제가 그 답변을 딱 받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에이, 그냥 다 A 플러스 줄걸. 이렇게 좋아하는 줄 알았으면. 여러분, 나, 누구 나한테 야, 너 백 점이야 그러면 기분이 좋, 좋지 않겠어요? 근데 하나님 우리한테 하시는 말씀이 야, 너는 이백 점이다. 이백 점. Very good이다. 할렐루야. 누가 그렇다고요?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 보실 때는 very good입니다. 할렐루야. 어, 안 믿겨지면 저한테 카톡 날리세요. 제가 A 플러스 줄게요. 하나님은 창조주세요. 하나님 만드시고 보시기에 좋았다. 여러분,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창조주이십니다. 두 번째, 어떤 하나님이냐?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에요. 자, 성경 말씀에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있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창세기 일 장 십육 절이 있는데 이 두 구절이 달라요. 뭐가 맞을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기에 하나님은 한 분, 하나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한 분 하나님 말해요. 그런데 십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따라합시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창세기 일 장 십육 절. 자, 우리라는 말은 한 사람일까요? 여러 명일까요? 여러 명이죠. 우리라는 말은 여러 명일 때 쓰는 거예요. 그러면 창세기 일 장 일 절에는 한 분 하나님을 말했는데 일 장 십육 절에는 여러분이 계신 하나님을 말하는 거예요. 뭐가 맞을까요? 하나, 둘, 셋. 둘 다 맞아요. 아, 똑똑해라. 예, 앞에서 배워가지고 둘 다 맞습니다. 성경에 이게 틀리고 저게 맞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 두 개 다 맞는 거예요. 이게 바로 삼위일체입니다. 삼위는 하나님이 세 분의 인격을 가지고 각각 다른 인격을 가지고 계신데 person이죠. 그런데 그 에센스, 어, 여자분들이 화장을 할 때 에센스 바르잖아요. 이게 원래는 본질이라는 말이에요. 그 안에 있는 본체, 그 뿌리는 하나라는 거예요. 삼위일체. 그 본질은 하나예요. 그래서 창세기를 읽어보면요, 아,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되는데 나를 만드신 창조주일 뿐만이 아니라 삼위일체 하나님인 것을 알게 되어지는 거예요. 즉 하나님은 한 분이시면서 각각 다른 인격을 가지신 모습인 것을 분명하게 얘기해 주는데 그 다른 인격의 모습이 바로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에요. 왜 삼위일체 하나님을 아는 게 중요할까요? 삼위일체 하나님이 하나 되듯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칠 장에 마지막 기도가 너희는 하나가 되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하나가 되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자기의 죄나 의심이나 생각으로 다 다양하게 생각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심지어 한 가정에서도 믿음을 가지면 하나가 되어지는데 그 믿음이 없으면 하나가 되어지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로 살아라. 그 친밀함과 기쁨을 누려라. 삼위일체입니다. 세 번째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 형상입니다. 하나님 형상, 형상은 모양이에요. 그러면 하나님 형상이라는 말은 뭘까요? 무엇이 맞을까요? 첫 번째 고양이, 하나님 형상은 눈, 코, 입이다. 아니야. 하나님 형상은 인격이다. 생각, 감정, 관계, 책임. 자, 두 개 중에 뭐가 맞을까요? 앞에 건 일 번, 뒤에 건 이 번. 하나, 둘, 셋. <laughs> 열을 줄 알았지. 둘 다 맞지는 않습니다. 힌트는 고양이 얼굴 표정에 나왔지롱. 제가 디테일하게 만들었죠, 나름. 자, 정답은 하나, 둘, 셋. 이 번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할 때는요, 우리처럼 눈이 두 개고 코가 한 개고 입이 한 개가 하나님의 모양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손 할 때 하나님이 손이 있으니까 이렇게 어 하나님 손 이렇게 있으신가 보다라고 말하는데 아니에요. 그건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우리의 모습으로 설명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을 만드셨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안에 있는 인격, 성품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생각하고 느끼고 그리고 누군가와 어떤 관계를 맺어가고 그리고 그 속에서 내가 하나님이 주신 삶을 책임있게 살아가는 모습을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거예요. 따라합시다. 사람은 사람은 하나님의 거울이다. 이게 형상이라는 말이에요. 사람은 하나님의 거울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비춰지시길 원한 거예요. 만약 눈 두 개다 이러면 비춰질 필요가 없죠. 다 눈 두 개인데 뭔가 비춰질 필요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인격이 믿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 이 땅에 보여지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 사람의 생각이나 그 사람의 모습이나 인격이나 성품이 하나님이 비춰지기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거울이에요.
하나님의 거울이에요. 죄로 더러워질 때 예수님이 씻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다시 비춰지기를 원하는 거예요. 봐라, 이게 바로 나의 모습이야. 내가 세상을 만들었고 이 땅을 창조해 나가는 나의 모습이야. 하나님의 거울을 우리가 날마다 깨끗하게 나눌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리고 마지막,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문화명령이라는 걸 주시는 거예요. Cultural command라는 것인데 이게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명령해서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런 문화명령은 뭘까요? 첫 번째, 하나님의 뜻은 땅에 가득한 것, 번성하라는 것이다. 잘 자라고 많아지는 거예요. 아니야! 하나님의 뜻은 땅을 다스리는 거야. 돌보고 하나님을 알도록 섬기는 일을 하라. 뭐가 맞을까요? 둘 다 맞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두 가지예요. 하나는 땅에 가득한 것이고 두 번째는 땅을 다스리는 거예요. 근데 앞에 있는 땅에 가득한 것, 잘 자라고 많아지는 것은 나 혼자 해도 돼요. 이건 나에 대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말씀으로 믿음으로 잘 자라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면 그게 내 안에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두 번째, 땅을 다스리는 것은 내가 아니라 나를 포함하고 있는 우리 사회나 나라 공동체를 말하는 거예요. 이 세상을 말하는 거예요. 이 세상이 어떻게 하나님을 알도록 섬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만드신 사람들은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건강한 믿음으로 자라는 게 중요하고 동시에 이 땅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도록, 하나님을 알아가도록 삶의 자리를 만들어가고 도전하는 것이 하나님이 만든 사람들의 삶의 중요한 두 가지예요. 여러분, 이 두 가지 중에 어떤 부분을 조금 더 하고 싶으십니까? 어떤 부분에 더 내가 살아가야 될 것 같으세요? 하나님을 세상에 알리는 일, 동시에 내가 하나님 앞에서 건강하게 자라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내가 잘 감당하는 것, 이 부분도 중요하고 동시에 하나님을 모르는 이 세상을 잘 섬겨서 하나님을 알도록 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네 가지 우리가 배웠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맞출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초성 퀴즈. 하나님은 하나님 어떤 분이라고요? 어우, 똑똑해라. 창조주. 자, 창조주라는 말의 뜻을 혹시 아시나요? 예, 무슨 말이죠? 에, 에, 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하나님 보실 때 very good, 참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가치는 절대 구겨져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나님 만드셔서. 두 번째 퀴즈, 초성 퀴즈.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요? 예, 삼위일체. 하나님은 세 분이시면서 한 분이신 하나님인 게 참 중요해요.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처럼 하나가 되어질 수 있는 거죠. 세 번째, 인격을 닮았다. 이걸 뭐라고 하죠? 하나님 형상. 예, 하나님 형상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인격을 닮았다라는 말이에요. 마지막으로 땅에 가득하고 세상을 다스리라 뭐라고요? 문화명령. 예, 하나님이 주신 문화명령. 너는 땅에 가득하고 이 땅을 다스리라 라는 명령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에 대하여 꼭 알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세요. 하나님은 삼위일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만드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문화 명령을 주셨습니다. 이 땅에 충만하고 다스리라는 것이죠. 우리 그렇게 하나님을 더 알아간다면 우리에는 하나님을 더 경험하고 알게 되어질 겁니다. 우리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들이, 하나님을 배워가는 일들이 우리 삶에 꼭 더 있기를 소망합니다. 꼭 더 있기를 원해요. 저도 여러분도 우리는 더 시간을 내고 힘을 내어서 하나님을 알아가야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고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일들이 삶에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아멘.